미래에는 어떤 직업이 생겨날까? 네 가지 시나리오를 통해 미래를 상상해보고 나의 진로를 찾아보자. 서로 다른 종류의 네 가지 미래 시나리오의 모습을 게임을 통해 살펴봅니다. 미래를 상상하는 일에는 정답이 없는 만큼 학생들의 다양하고 재미있는 상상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어쩌다 진로 미래 편, 지금 시작합니다. 친구들과 함께하는 미래 단어 퀴즈 챌린지. 조를 나누어 팀 대항전으로 미래에 대해 떠오르는 생각을 단어 퀴즈 챌린지로 마음껏 풀어봅니다. 미래 시나리오 순발력 단어 퀴즈. 미래에 일어날 법한 일들을 이야기로 풀어낸 미래 시나리오의 의미를 퀴즈로 알아보고 친구들의 상상을 더해 지금까지 없던 완전히 새로운 미래 이야기를 만들어 봅니다. 잼보드로 즐기는 미래 카드 빙고 게임. 우리 사회가 앞으로 네 가지 미래 시나리오 중 한 가지 모습이 된다고 생각하고 빙고 게임을 통해 나와 친구들이 관심 있는 미래 키워드를 알아봅니다. 나만의 미래 직업 카드 만들기. 미래 키워드와 내가 꿈꾸는 직업을 연결하여 나만의 재미있는 직업 카드를 상상해 봅니다. 미래 상상 이야기 만들기. 내가 선택한 미래 카드로 미래 상상 이야기를 만들고 친구들과 공유해 봅니다. 미래학자 엘빈 토플러는 미래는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상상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다가오는 미래 변화에 관심을 가지고 대응하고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믿음으로 앞으로 나아가며 하나씩 현재의 위치에서 그것을 실천한다면 미래를 스스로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한국잡월드는 ONJOB 직업진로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들의 꿈을 응원합니다.